안녕하세요. 유튜브가 낳은 의대교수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러닝커브에 숨겨진 꿀팁입니다. 사실 제 유튜브 채널의 핵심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큰 관심이 없다 와 그렇기 때문에 압도적이고 대체 불가능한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인 의료 외에 다른 추가적인 강점을 탑재해야 한다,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나 전통적인 학습 방법으로는 한오백 년 걸려도 절대 쉽지 않을 테니 유튜브로 현실적으로 쉽게 쉽게 하자는 건데요. 사실 모든 일이 그렇듯 말은 참 쉽습니다. 말빨 좋은 사람이 그럴듯하게 얘기하는 거 듣다 보면 그냥 뭔가 다 잘 될 것 같지만 그렇게 듣기만 해서는 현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뭐라도 직접 해봐야 해요. 그 과정에서 겪을 시행착오를 유튜브 등의 학습을 통해 최대한 줄이는 것이 관건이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그냥 제 영상들을 쭉 보고 그냥 진짜 보기만 한다면 뭔가 일시적인 느낌만 들 뿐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과 제 시간이 그냥 백 퍼센트 시간 낭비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제 구체적인 경험담을 통해 직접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컨셉을 짜서 앞으로의 영상들을 차근차근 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빌드업을 위한 첫 개념인 러닝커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러닝커브 곡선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처음엔 바닥을 기다가 어느 순간 쭉 올라가고 빠르게 어느 수준에 도달해서는 다시 정체기에 들어서는 이렇게 생긴 곡선. 누구나 다 아는 이 러닝커브를 보면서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집중해서 보는 내용은 뭘까요? 그렇죠. 초반에 지긋지긋하게 깔리는 바닥이죠. 그래서 여기서 파생된 이론들이 뭐 일만 시간의 법칙, 계단식 상승 등등. 일단 처음에 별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도 그냥 버티고 꾸준히 열심히 하라는 거잖아요. 사실 이거는 어느 정도는 맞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점은 내가 좋은 방법을 선택할수록 그 바닥 구간을 빠르게 돌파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린 야마를 찾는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처음에는 그냥 닥치고 열심히 하자, 이게 아닙니다. 이건 그냥 누구나 다 아는 당연한 거예요. 이상하게 성과가 나오지 않는 잘못된 방법만 피하시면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초반에 남들보다 기대보다 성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건 잘못된 방법일 확률이 높다. 그러니 아니다 싶으면 과감히 판을 바꾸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럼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러닝커브에 숨겨진 꿀팁은 뭘까요? 그건 여러분의 커리어에서 어느 순간 의외로 빠르게 도달하게 될 정체기 초입입니다. 제 생각엔 여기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나의 시간과 노력을 더 쏟아 부을지 아니면 다른 부캐를 탑재해야 할지를 선택해야 할 정말 중요한 분수령이요.
자, 이 정도만 얘기해도 이미 다 알아들으셨을 겁니다. 젊은 의사에게 가장 중요한 일, 가장 메인은 당연히 의료죠. 젊은 의사들이 십 년을 넘게 배우고 많은 희생을 감수하면서 시간과 노력을 쏟아 부었는데도 막상 실전에서는 제대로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그런 현실이 막막하고, 그런데도 누가 차근차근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는 그런 현실. 근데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그냥 세상이 원래 다 그래요. 누가 누굴 챙겨줍니까? 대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유능한 의사가 되기 위한 러닝커브의 초반 바닥을 십 년 동안 깐 겁니다. 아주 탄탄히. 대충 계산해도 만 시간은 무조건 넘게 썼을 겁니다. 그런 탄탄한 바닥을 발판으로 보통은 전문의 이후에, 펠로우 이후에, 뭐 사람마다 아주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느 시점에서 임상 실력이 급격한 상승 가속 구간을 겪습니다. 임상 실력이 일, 이 년 사이에 드라마틱하게 성장하는 거죠. 그러면서 와, 나도 진짜 유능하고 좋은 의사가 됐다 라고 느끼는 순간, 오늘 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바로 그런 순간이 올 겁니다. 여기가 바로 러닝커브의 상단 정체기 초입이죠. 자, 이 순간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바닥을 벗어나는 순간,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정말 금방 도달합니다. 러닝 커브의 바닥이 탄탄하게 준비될수록, 좋은 테크닉을 채택할수록 도달 속도는 당연히 더 빨라질 겁니다. 그때 우린 그냥 좋다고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어차피 도달 시간에 약간의 차이만 있을 뿐 웬만해선 어느 수준까지는 다 도달한다는 거죠. 속된 말로 그냥 개나 소나 다 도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선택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도 의료에만 내 시간과 노력을 올인해서 끝까지 갈지, 아니면 다른 분야의 새로운 러닝커브를 타는 새로운 도전에 나의 시간과 노력을 일정 부분 할애할지 말이죠. 전통적인 사고방식에서는 이런 고민 자체가 필요 없었습니다. 의사는 그냥 닥치고 본업인 의료에만 충실히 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고, 의사가 다른 분야에 시간과 노력을 할애한다는 생각을 하는 자체가 그냥 한눈 팔고 딴짓하는 거니 허튼 짓 하지 말라고 손가락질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이 년은 더 이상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더더욱 심해질 거예요. 아니, 본업도 잘하면서 추가로 다른 일도 잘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게 게으르고 나태한 거죠. 다른 것도 잘하면서 본업도 잘하면 되잖아요. 자, 그럼 지금은 과거와 뭐가 달라져서 이런 고민을 할 수 있고 도대체 왜 이런 고민이 필요한 걸까요? 간단합니다. 의료기술과 장비의 발달 맞죠? 근데 이건 예전에도 계속 있었겠죠? 과거와의 결정적인 차이는 예전에는 없었던 학습 플랫폼의 등장 때문입니다.
먼저 기술부터 얘기해보죠. 이건 그냥 점점 좋아지는 게 당연해요. 그만큼 러닝커브가 길어질 수도 짧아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어느 정도 수준에만 올라간다면 과거보다 훨씬 효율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장비, 이게 정말 커요. 뭐 다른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안과만 해도 외래나 수술의 장비, 기계의 발달이 엄청나요. 기계가, 장비가 사람의 역할을 정말 많이 도와줄수록 전문가 집단에서는 어떤 효과가 발생할까요? 그렇죠. 상향 평준화, 이게 발생합니다. 어찌 보면 기득권층에 불리해요. 젊은 의사들이 기계의 도움을 받아 훨씬 빠른 시간 안에 성장할 수 있잖아요. 물론 어느 수준까지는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습 플랫폼 유튜브죠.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그냥 세상 모든 걸 다 배울 수 있어요. 의학, 수술, 외국어, 마케팅, 영상 편집, 트렌드, 뭐 아무거나 다. 단지 개인의 의지만 있고 쓰레기 더미 속에서 알짜를 골라낼 열정만 있다면 정말 과거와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의 빠른 속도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학위가 퍼포먼스를 보장하지 못한다는 걸 이제 모두가 알아요. 이런 얘기를 한때 스펙 컬렉터였던 제가 하긴 좀 민망하긴 한데, 아니 학력도 인플레이션 되고 있는 상황에서 학위는 있는데 쉽게 대체 가능한 뻔한 퍼포먼스만 내고 있는 흔해 빠진 사람이랑 유튜브로 독학했지만 진짜 트렌디하고 실력 좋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내는 사람이랑 붙으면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제가 직접 다른 필드의 사람들이랑 프로젝트를 진행해보고 제일 뼈저리게 느꼈던 점은, 첫 번째는 결국 마지막 순간에 모든 문제는 돈이고, 두 번째는 학위, 직위만 믿고 덜컥 일을 맡기면 퍼포먼스가 형편없을 수도 있다. 그러니 반드시 기존의 성과물을 먼저 확인하고 일을 맡겨야 한다 입니다. 이게 바로 과거와 지금이 확연히 달라진 점입니다. 옛날엔 이렇게 부캐를 탑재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고 어찌 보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의료 하나만 잘하기도 정말 어려웠을 거니까요. 누가 차근차근 가르쳐주는 사람도 별로 없고 장비도 구리니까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장비도 엄청 좋아졌고 앞으로 더 좋아질 거고 누가 안 가르쳐줘도 그냥 유튜브로 배우면 돼요. 다 가능합니다. 아니 하나라도 잘해야지 왜 한눈 파냐고요? 아니 다른 것까지 하면서 그냥 본업도 남들만큼, 아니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이랑 그냥 본업만 겨우겨우 하는 사람이랑 도대체 누가 누굴 비판하는 거예요? 자, 핵심을 정리해보죠. 개개인마다 인생의 시간, 여생은 다르겠지만 각자의 남은 인생은 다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요. 각자 정해진 시간을 갖고 있는 거죠. 빠르게 러닝커브의 상단 정체기까지는 남들과 똑같이 닥치고 열심히 하는 겁니다. 단 수단과 방법을 가려서 정말 최고의 최적의 방법을 채택해야, 그래야 남들보다 빠르게 도달하겠죠. 그리고 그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하는 상단 정체기 초입에서 계속 내 인생을, 내 소중한 시간과 노력을 쏟아 부을지, 아니면 그냥 유지를 하면서, 사실 유지는 아니고 발달된 기술과 장비, 학습에 도움을 받으면서 효율이 떨어지는 상승 정체기를 지속해 나가면서 내 시간과 노력의 일정 부분을 다른 분야의 러닝커브에 쓰면서 남들에게는 없는 새로운 강점을 채택할지, 그래서 어느 정도의 초반 정체기만 거치면 러닝커브의 드라마틱한 성장 가속 구간을 통해 여지껏 존재하지 않았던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될지, 이걸 고민하셔야 해요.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본업인 의료의 상승 정체기에 머물다 보면 낮은 성장 효율로 인해 어느 순간 지루한 일상과 매너리즘에 빠져서 뭐 이상한 코인 같은 거 하고 있을 텐데, 그러다 보면 더 젊고 더 열정적이고 더 싼, 더 어린 친구들이 어느 순간 여러분의 옆에 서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러닝커브의 함정이에요. 개나 소나 겪는 그런 러닝커브 말이죠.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도 이 러닝커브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그렇죠. 본업도 잘하면서 유튜브로 쉽고 재밌게 학습하면서 대체 불가능한 유일무이한 부캐 멀티 페르소나를 장착하는 겁니다. 정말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의대에 들어왔다는 팩트 자체가 그냥 학습 능력은 검증받은 겁니다. 이게 쉬운 내용인데 어렵게 설명한 것 같기도 하고, 요새 제가 초대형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 개인 유튜브 제작할 시간이 조금씩 부족한데, 여러분 조만간 서울 백병원에서 정말 초대형 프로젝트가 나오니 기대해 주시고요. 눈알만 아는 의사가 유튜브로 학습해서 어디까지 퍼포먼스를 뽑아낼 수 있는지 말이죠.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뵙죠.